현대미술관에 갔다가 아, 이게 도대체 뭐지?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 웬 하얀 캔버스만 덩그러니 있거나 바닥에 물건들이 막 널브러져 있고 솔직히 이게 장난인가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요, 만약 이 모든 혼란이 사실은 우리 시대에 대한 아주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현대미술이 우리 눈에 이렇게 이상하게 보이는지, 그리고 그 해답이 놀랍게도 바로 우리 자신, 우리가 시간을 경험하는 방식에 있다는 걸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쵸? 뭔가 멋진 작품을 기대하면서 미술관에 딱 들어섰는데 눈에 펼쳐진 건 이해하기 힘든 어떤 설치물, 어쩌면 그냥 텅 빈 공간일 수도 있고요. 당황스럽고 심지어는 약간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하면서 속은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런 목소리가 스멀스멀 올라오죠. 에이, 나도 저건 하겠다. 맞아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바로 그 목소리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아니면 우리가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걸까요? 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떠날 탐구의 출발점입니다.
네, 그래서 나도 하겠다는 이 생각, 이걸 좀 더 깊이 들여다볼게요. 이걸 단순히 요즘 예술은 예전 같지 않아 라고 넘겨버리기보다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술이 우리에게 말을 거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근본적으로 바뀌었다고요. 과거의 예술이 우리에게 어떤 경외감을 줬다면 지금의 예술은 왜 우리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예술가들의 실력이 갑자기 부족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진짜 이유는 바로 우리가 세상을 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방식, 그러니까 우리의 현실 감각 자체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술은 언제나 그랬듯이 그 변화를 가장 민감하게 비추는 거울일 뿐인 거죠. 자, 그럼 그 거울에 비친 우리 현실의 가장 큰 변화는 뭘까요? 이 미스테리를 풀 핵심 단서, 바로 시간입니다. 이게 좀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시간을 인식하는 방식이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리고 이게 현대 미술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세요. 이게 1970년대 이전 우리가 모던 시대라고 부르는 때의 시간 개념이에요. 시작과 끝이 분명하고 더 나은 미래라는 목표를 향해서 앞으로 쭉 나아가는 마치 기차 같았죠. 그런데 오른쪽, 이게 바로 오늘날 동시대의 시간입니다. 이건 기차라기보다는 스마트폰 알림처럼 끊임없이 울려대는 현재의 순간들로 이루어져 있죠. 과거와 미래라는 큰 주기보다는 수많은 지금들이 파편처럼 흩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잘 와닿지 않으시면 지금 당장 여러분의 스마트폰 사진첩을 한번 열어보세요. 어제 먹은 점심 사진, 친구랑 나눈 메시지 캡처, 길 가다 본 귀여운 고양이 영상.
수많은 순간들이 순서도 없이 뒤섞여서 하나의 거대한 흐름을 이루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 순간들을 빠르게 소비하고 또 금방 잊어버리죠. 바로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동시대 시간의 진짜 모습입니다. 거대한 이야기보다는 찰나의 순간들이 끝없이 이어지는 세상이죠.
자, 이렇게 우리의 시간 감각이 변하니까 예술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 겁니다. 나는 대체 뭐지? 그냥 아름다운 걸 보여주는 게 내 역할의 전부일까? 그림은 꼭 캔버스 위에 물감으로만 그려야 하나? 마치 사춘기 소년처럼 예술이 자기 자신에 대해 아주 근본적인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치열한 고민의 결과로 나타난 게 바로 개념 미술입니다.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이제 중요한 건 얼마나 정교하게 잘 그렸냐, 잘 조각했냐가 아니게 된 거예요. 작품 뒤에 숨어있는 아이디어, 즉 개념, 그 자체가 예술이 된 거죠. 예술가의 손재주보다 머릿속 생각이 더 중요해진 정말 혁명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정말 극단까지 한번 밀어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보이는 그냥 평범한 남자 소변기. 만약에 어떤 예술가가 이걸 미술관에 가져다 놓고 이건 내 작품이다 라고 선언한다면 이것도 걸작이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충격적인 질문을 던진 게 마르셀 뒤샹의 작품 샘이었습니다. 예술은 대체 무엇이고 그걸 결정하는 건 또 누구냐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 거죠. 뒤샹이 이 거대한 질문을 던진 이후 예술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됐습니다. 아이디어가 예술이 될 수 있다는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자 예술가들은 온갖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날 마주하는 때로는 낯설고 혼란스러운 포스트 개념 미술의 시작점입니다.
그럼 이 포스트 개념 미술은 대체 뭐가 다르냐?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 아이디어는 여전히 핵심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아이디어를 표현하기 위해 다양한 물질과 형태를 다시 가져와요. 둘째, 근데 그 물질들은 전통적인 의미의 아름다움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디어를 전달하기 위한 도구로 쓰입니다. 셋째, 더 이상 회화, 조각, 영상 같은 장르 구분이 의미가 없어져요. 모든 게 막 뒤섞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품이 하나의 공간, 하나의 시간에 딱 고정되어 있지 않고 여러 곳에 흩어져서 존재할 수도 있게 된 거죠.
자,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요. 이 모든 아이디어가 실제로 어떻게 구현되는지 직접 보는 것만큼 좋은 건 없겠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아주 특별한 전시회, 필립 파레노의 보이스로 가상 투어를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놀랄 준비 되셨나요? 왜냐면 이 전시회에는 작가가 없거든요.
자, 전시장 안으로 들어섰다고 상상해 보세요. 가장 먼저 우리를 맞이하는 건 텅 빈 공간에 놓인 피아노 한 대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는데 피아노가 저절로 아름다운 멜로디를 연주하기 시작해요. 마치 보이지 않는 유령이 연주하는 것처럼 건반이 스스로 움직이면서 공간을 신비로운 소리로 가득 채웁니다.
피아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동안 고개를 들어보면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요. 거대한 물고기 모양의 풍선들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공중을 아주 유유히 헤엄쳐 다닙니다. 피아노 선율에 맞춰서 춤을 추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를 다른 차원의 세계로 안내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공간 전체에 어떤 여배우의 목소리가 나지막이 울려 퍼집니다. 비밀을 속삭이는 듯한 그 목소리가 이 기이한 공간에 또 다른 생명력을 불어넣죠. 시각, 청각, 그리고 공간 전체가 마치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아니, 대체 이 모든 마법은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 비밀은 바로 전시장 밖에 설치된 이 타워에 있습니다. 이 타워가요, 실시간으로 공기, 흙, 주변 환경의 데이터를 계속 수집해요. 그리고 그 데이터가 전시장 내부의 시스템으로 전송돼서 예측할 수 없는 빛, 소리, 움직임으로 번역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전시는 작가가 미리 다 만들어 놓은 작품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환경과 소통하면서 계속해서 변화하는 말 그대로 살아있는 생명체 같은 거죠.
자, 이제 이 모든 미스터리의 마지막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바로 사라진 예술가에 대한 이야기죠. 파레노의 전시에서 작가는 대체 어디에 있었을까요? 사실 작가는 사라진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역할로 변신한 겁니다. 예술가가 곧 아이디어가 된 거죠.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과거의 예술가가 캔버스에 직접 그림을 그리는 장인이었다면 오늘날의 예술가는 마치 게임 개발자처럼 작품이 스스로 작동하고 관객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나 규칙을 설계하는 사람에 가깝습니다. 필립 파레노는 피아노를 연주하거나 물고기 풍선을 조종하지 않았어요. 대신 환경 데이터에 따라서 이 모든 것들이 스스로 움직이도록 하는 하나의 생태계를 창조한 거죠.
왼쪽의 모습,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예술가의 모습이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고독한 천재, 장인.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현대의 예술가는 여러 사람과 협업하고 시스템 뒤에 숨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 이름조차 드러내지 않습니다. 예술가는 더 이상 한 명의 영웅이 아니라 하나의 기능, 하나의 아이디어, 심지어는 하나의 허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모든 변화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예술가라는 역할 자체가 해체되는 과정에 있다. 이건 단순히 스타일이 바뀐 게 아니에요. 예술의 근본적인 정의, 그리고 예술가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와 봅시다. 예술가가 더 이상 한 명의 창조자가 아니라 아이디어 그 자체가 된다면 과연 우리 시대의 이야기는 누가 쓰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그 답은 미술관 안에만 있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다음에 현대미술을 마주하게 된다면 이게 뭘까? 라고 묻기 전에 이것이 지금 나에게 그리고 우리 시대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바로 그 순간 이상하게만 보였던 현대미술이 당신에게 말을 걸어오기 시작할 겁니다.